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찬또배기 이찬원 씨에 대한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인데요. 이찬원 씨의 감동적인 사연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제가 한번 찬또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때 잠깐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최근 이찬원 씨의 소속사 측에서 한 팬분과의 감동적인 일화에 대해서 공개를 했었는데요. 일화의 내용은 이찬원 씨가 시각장애인 팬분의 말을 듣고 울었다고 합니다. 이 팬분은 이찬원 씨의 모습을 볼 수는 없지만 유일하게 이찬원 씨의 목소리만을 듣고 그의 팬이 되었다고 밝혔는데요. 이에 이찬원 씨는 자신의 모습을 보질 못해 어떠한 사람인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목소리만을 듣고 자신의 팬이 되었다는 팬분의 말을 듣고 눈물을 쏟아냈다고 합니다. 가수로서 목소리만으로 가창력, 감성만으로 인정을 받은 것이기 때문에 가수로서 활동을 하면서 이보다 더한 값진 보상은 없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에 이찬원 씨도 이러한 기쁨과 팬분의 사연에 눈물을 참지 못하고 쏟아버린 것입니다. 앞서 이찬원 씨는 지난해 8월 팬들의 후원금을 통해 권영찬 교수로부터 이찬원 씨의 이름으로 시각장애인 3분의 개안 수술을 지원한 바 있는데요. 이 외에도 이찬원 씨의 영향력으로 인해 다양한 곳에 이찬원 씨의 이름으로 후원 또는 기부가 이루어졌습니다. 이찬원 씨에게 다양한 사연을 통해 고마움을 느끼시는 팬분들도 정말 많이 계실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앞으로도 이찬원 씨의 영향으로 인한 선행은 계속해서 펼쳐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찬원 씨 앞으로도 지금처럼 좋은 모습 많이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자, 이어서 두 번째 소식입니다. 이찬원 씨가 탑6와 팬분들의 생일 축하를 받았었던 미스터트롯 콘서트 비하인드 영상을 최근에 공개하며 지금까지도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요. 이찬원 씨는 지난 15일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타이틀 이찬원 여러분과 함께했던 부산 미스터트롯 콘서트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업로드를 했었습니다. 이찬원 씨는 영상 설명으로 2020년 미스터트롯 부산 콘서트 현장 영상이다. 잊지 못할 생일을 보낼 수 있게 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고 밝혔는데요. 영상은 리허설 현장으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단체 무대 위 스웩 넘치는 래퍼 찬또의 열창에서 개인 무대 진또배기와 울긴 왜 울어 등등 동선과 음향을 점검하는 모습을 담았는데요. 또한 이찬원 씨는 정동원 군의 위치를 바로 잡아주는 친절한 형의 모습과 함께 인이어 위치를 틀려 귀엽게 당황하기도 했으며 공연 직전 임영웅 씨 등과 함께 꼼꼼하게 최종 점검도 잊지 않았는데요. 또한 무대 아래에서의 이찬원 씨는 굉장히 많은 분들이 들어와 계시고 공연 5분 전인데 너무너무 떨리고 설렌다. 그래도 서울에서 어떻게 한번 해봤다고 긴장되는 건 덜하지만 설렘은 여전하다라며 흥분을 감추지 못했는데요. 이어 대기실에서 영탁씨가 찬원이의 둘도 셋도 없는 영탁형이다. 찬원이가 팬들을 위해서 좋은 소통을 하겠죠? 라고 인사한 뒤에 저도 종종 출연하겠다라고 약속하며 중계하는 컨텐츠를 하면 좋겠다라고 아이디어를 제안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시절 인연 등을 열창한 이찬원 씨는 부산 사투리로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노래를 들려드릴 수 있어서 억수로 행복하네요 라며 인사에 큰 박수를 받기도 했는데요. 마지막 무대에서 탑6가 노래하는 사이 파트너즈 장민호 씨와 정동환 군은 다급하게 무대 뒤로 빠져나와 준비한 케이크를 들고 다시 등장해 팬들과 함께 생일 축하송을 부르며 축하를 해줬습니다. 이찬원 씨는 25번째 맞이하는 생일인데 오늘에서야 그런 생각이 든다. 24년 전에 울산에서 저를 낳아주신 저희 부모님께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다라고 눈물을 글썽이기도 하며, 그리고 함께 해주신 우리 찬스분들, 그리고 오늘 이곳을 찾아와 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다라며 감사의 마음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자, 이어서 세 번째 소식인데요. 이찬원 씨가 같이 스키 타러 가고 싶은 셀럽 1위에 또 선정이 되었습니다. 최근 지난 10일부터 16일까지는 익사이팅 DC에서 진행한 코로나가 사라지면 같이 스키 타러 가고 싶은 셀럽은? 이라는 주제의 설문조사에서 이찬원 씨가 거의 3만 표 가까운 표를 받으며 1위에 올랐습니다. 아, 정말 코로나가 끝난다면 이찬원 씨와 동네 산책만 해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는 코로나 상황으로 절대 갈 수 없지만 코로나가 진정이 된다면 또 겨울에 스키를 또 빼놓을 수 없지 않겠습니까? 이찬원 씨와 같이 스키 타러 가면 상상만 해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 소식입니다. 이찬원 씨가 미스트롯2 완벽한 마스터로 활약하고 있는데요. TV조선 미스트롯2 측에서는 지난 17일 공식 SNS 계정을 통해 미스트롯2의 마스터님이라는 글과 함께 이찬원 씨의 사진을 게재했는데요. 화이트 이너에 블랙 코트를 걸친 이찬원 씨는 미스트롯2 출연진들의 무대를 바라보며 박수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이찬원 씨는 미스트롯2 참가자들을 위해 진심 어린 조언으로 마스터 자리에서 역할을 톡톡히 해내며 참가자들뿐만이 아니라 시청자들 그리고 팬분들에게도 좋은 평을 남기고 있습니다. 자, 끝으로 바로 댓글 이벤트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이순녀님의 댓글입니다. 울찬원 왕자 꺾기의 폭풍 성량 최고죠. 울긴 왜 울어. 어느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대단한 가수, 세상에서 최고인 목소리, 거기에다 귀엽기까지 보면 볼수록 빠져든다. 아자아자 쭉쭉빵빵 꽃길만 걷자. 화이팅 너무 사랑하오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자, 이어서 유태경님의 댓글입니다. 별곰님 이찬원 소식 감사합니다. 학생회장 출신 똑띠 우리 찬원씨 어릴 때부터 리더십이 있고 남달랐네요. 울긴 왜 울어. 첫 소절부터 완전 찬원님께 홀릭 홀딱 빠졌답니다. 힘있고 구수하고 시원한 목소리에 감동했어요. 항상 응원합니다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이어서 김정래님께서 똑똑쟁이 이찬원님 학생회장 3관이지만 현재는 국민트롯 회장으로 한 표 줄게요. 뭘 해도 똑소리 나는 천재 가왕 이찬원님, 그 여자의 마스카라 들어도 들어도 너무너무 좋아서 오늘 온종일 다시 듣고 노래 배우고 있는데 잠시 못 들은 시간이 아까워서 미치겠또요. 이찬원님 목소리는 불렀다 하면 명곡입니다. 최고의 명곡, 최고의 가수 이찬원님 사랑해요. 고마워요. 이제는 찬원님 노래 없이는 못 살아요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이어서 민안개꽃님의 댓글인데요. 귀여운 찬원님과 닮은 별곰돌곰님, 오늘은 목소리에 에너지가 넘치시네요. 울찬원님 보기만 해도 힐링이 되고 힘이 됩니다. 찬또꿈 보려고 식구들 모두 미스터 피자로 먹고 관람했답니다. 저 나이에 어찌 그리도 효자이고 또한 찬스들을 생각하는 마음이 큰지 마음 한켠이 뭉클했답니다. 열심히 찬원님의 좋은 소식을 전해주시는 별곰님도 응원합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울찬원님도 이제 꽃길만 걸을 겁니다. 항상 응원할게요 라고 댓글 남겨주셨고요. 이어서 IMYK님께서 돌곰별곰님 헤어스타일이 버섯머리인가요? 귀여워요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아, 버섯머리를 하고 싶어서 한 건 아닌데 이 머리가 전 가장 편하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자, 끝으로 나윤정님의 댓글입니다. 이찬원 울긴 왜 울어? 내 생애 최고의 가수 울찬또님, 나에겐 비타민 같은 울찬또님, 나에게 미소를 짓게 한 울찬또님 고맙고 사랑합니다. 별곰님 소식 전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항상 이찬원씨 응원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